김일성도 자연사했죠. 김정일도 자연사했죠. 나쁜 놈들이지만 성공한 독재자잖아. 근데 김정은은 배운 게 없지, 쉽게 말하면. 김여정이 담아내는 거 봐요. 그 배운 사람이 한 건가 지금 막 쌍욕하고. 만약에 김주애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허수아비 될 거 아니에요. 김여정이 뒤에서 봐주겠지만 김여정 머리 든 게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김여정은 설치겠지만 그러다 이제 제거당하겠죠. 김일성이 리더십이 100이라고 그러면 김정일은 50, 김정은은 10도 안 된다. 왜냐면 김일성은 항일 빨치산, 쉽게 말하면 일본군이랑 싸웠단 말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독립군이죠. 물론 전과는 거의 없었어요. 미미해요. 근데 그때가 언제냐면은 모두가 아 이제 무장투쟁은 어렵구나 할 때 총소리가 빵빵 나니까 이게 효과가 컸지. 그리고 이걸 아주 과대 포장을 했어요. 모든 독립군 역사를 다 지가 다 자기 거로 조작을 해버렸어요. 신화를 썼어요. 그러니까 없는 요만한 걸 가지고 이만큼 튀겨버린 거지. 그 다음에 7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뭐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북한이 우리보다 잘 살았어요. 우리 힘들었잖아요. 박정희 대통령이 그래서 근대화의 운명을 건 거예요. 북한을 이겨야 되니까. 북한보다 못 살았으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그때는 남북관계가 바뀌었어요. 북한이 자신감 있고, 야, 니네들 밥 먹었니? 뭐 이런 거, 우리는 힘들 때. 이게 뒤집힌 게 이제 70년대 중후반부터 이제 80년대 가서 완전히 뒤집히거든요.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한테 김일성은 욕 잘 안 해요. 얘기 들어보면 70년대까지만 해도 길거리에 막 생선 썩어나가고 냉장고 없으니까 잡으면 돼지고기 같은 거 기름기 붙어 있으면 안 가져가고, 그 다음에 망고, 바나나, 열대과일 넘쳐났대요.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아주 잘 살았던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우리는 훨씬 낫거든요. 그러니까 김일성에 대한 인식은, 김일성에 대한 추억은 나쁘지가 않지. 김일성 욕 잘하는 아니에요, 탈북자들이. 우리 생각하고 달라요. 그 다음 김정일은 이게 악마적 천재성이 있었어요. 이 주체사상 우상화부터 유일지배체제를 다 지가 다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북한 사람들을 저렇게 그냥 바보처럼 세뇌시킨 것, 만세하게 만든 것도 다 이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74년에 후계자가 됐고 94년에 아버지가 죽을 때까지 20년을 준비했거든요. 그럼 권력 기반이 얼마나 강하겠어요. 그러니까 김일성도 자연사했죠. 김정일도 자연사했죠. 병사지만. 나쁜 놈들이지만 성공한 독재자잖아. 근데 김정은이 처음 등장한 게 2008년 하반기예요. 2008년 8월에 김정일이 뇌경색이 오거든. 그러니까 김정은이 갑자기 태어난다. 그때 우리 이름도 몰랐어. 국정원도 김정운이라고 그랬어, 이름을. 그 정도였어. 84년생. 그러니까 25살에 태어나왔잖아요. 그때 우리 국정원이 김정일 앞으로 3년 살 거다 그랬는데 딱 3년 뒤에 죽었거든. 2011년 12월 17일 날 죽었어요. 공개는 12월 19일 날 12시 낮 방송에 나왔거든. 특별 공개 방송으로. 그럼 생각해봐요. 25살이면 대학생이잖아. 군대 갔다 온 대학생이잖아. 그 다음에 국정 운영을 딱 3년 배운 거잖아요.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지. 배운 게 없지, 쉽게 말하면. 준비가 안 된 거죠. 안 되니까 처음에 어떻게 해요? 막 사람 잡아 죽이잖아요. 고모부 죽이고. 김정은 집권 한 3, 4년간 초기 약 차관급 이상을 200명 이상을 채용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 장성택만 해도 고모부, 장성택만 해도 사단을 죽여, 사단을 거의 주변에 있는 모든 장성택 인맥을 뭐 누나, 매형 싹 죽여버린다고. 수백 명, 거의 1000명 이상을 죽였다는 소리.
그 다음에 더 많은 사람은 이제 숙청시켜버리고. 그러니까 김정은은 첫째 배운 게 없어, 국정운영에. 아, 김여정이 담아내는 거 봐요. 배운 거, 그 배운 사람이 한 건가 지금 막 쌍욕하고. 그 다음에 정치적 권위, 선대에 비하면 너무 취약하잖아. 그 다음에 경제는 지금 최악이거든요. 지금 1달러 환율이 보통 8,000원에서 8,400원이었거든요. 지금 2만 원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우리로 치면 환율이 한 3,000원, 2,500원, 3,000원 하는 거지 지금. IMF도 다 그렇게 안 했지. 그 다음에 식량 가격도, 그러니까 아니 환율이 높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가가 다 올라가잖아. 그래서 우리 제 친구들, 탈북한 친구들이 북한하고 통화하거든요. 통화가 돼요. 중국 대포폰 가지면 다 해요. 이거 북한 사람 다 알아요. 다. 여기서 전화는 중국으로 걸지만 북한에서 받는 거죠. 왜냐하면 기지국이 접경 지역은 중국 기지국 범위니까 거기서 중국 전화를 받는 거예요. 달러 보내고 다 알아요. 이거 북한 사람 다 아는 기밀도 아니에요. 어디 가서 이런 얘기 했더니 기밀을 <laughs> 보호한다 그러는데 다 아는 일입니다. 애들도 다 아는 일이에요. 전화하면 너무 가슴 아파요. 제발 좀 도와달라고. 만일에 이번에 안 도와주면 다음번엔 난 없을 거라고 이렇게까지 말을 해요. 왜 지금 이분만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도와달라는 목소리가 너무 절박해요. 옛날에 비해서. 그러니까 경제난도 최악이라는 얘기죠. 정치적 권위 최악이죠. 배운 게 없으니까 정책 혼선이죠. 우크라이나 파병도 파병하면 안 돼요. 지금 저기 파병 12,000명 파병했는데 러시아가 하루에 1,200명 병력 손실이거든요. 그중에 전사가 2대 1이에요. 전사 1, 부상 2. 어쨌든 하루에 400명 전사, 800명 부상이라는 얘기거든요. 12,000명이면 어떻게 돼요? 열흘치밖에 안 돼요. 우리도 월남전 게릴라전인데 그 게릴라전인데도 5,000명 전사하셨거든요. 저기는 그냥 소모되는 러우 전쟁 기간 중에 2년 반 동안 러시아가 최대 70만 명 병력 손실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12,000명에서 안 끝나겠죠? 끊임없이 가야 된다고요. 우리도 32만 명 갔거든. 인민군을 끊임없이 갈아 넣는 소모하는 거거든요. 저거 부메랑이 될 거라고. 그 죽으면 전사하면 인민군 북한도 부모 마음인데 애들 내 새끼 일에는 물불을 안 가리는데 독재가 눈에 보이겠어요? 하나밖에 없는 애 죽었다면? 거기다가 벌써 그 인터넷에 그런 얘기 진위 여부는 모르지만 북한군이 와서 뭐 음란물 보고 막 신나고 그런다고 얘기 나와요 요새 지금. 왜냐? 북한에 비하면 러시아는 천국이거든. 자유국가거든. 잘 먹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잘 먹고 막 놀다가 자유를 만끽하다 북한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수만 명이. 그걸 못 버티죠. 체제의 변화에. 자, 그러면 모든 게 어떻게 돼요? 그다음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김정은이 지난해 연말과 올 1월 남북을 전쟁 관계로 전환하고 통일과 민족 개념을 지옥 삭제했어요. 근데 쓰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게 자기 발등을 찍은 거예요. 통일과 민족은 뭐냐? 자기 할아버지 아버지의 유훈이거든. 백두혈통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백두산에서 김일성이 항일투쟁을 했다거든. 일본하고 왜 싸웠어요? 조국광복이고 통일이잖아요. 6.25 전쟁을 북한은 뭐라고 말하느냐? 조국해방전쟁이라고 그러거든요. 조국해방전쟁 왜 했어 그러면은? 통일 민족 같은 민족 아니면은. 그러니까 자기가 권력을 이양받은 건 백두혈통. 그러니까 맨날 백마 타고 다니잖아요. 백두산에서. 그 말 참 불쌍하죠. 145kg 싣고 다니려면. 지가 백두혈통이라고 떠들고 다니는데 자기 백두혈통 발을 끊어버린 거 아니에요. 백두혈통이라면 민족과 통일이거든. 북한에서 처형을 할 때, 총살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반통일, 반민족주의자는 반혁명문자, 그리고 총살하거든요. 지가 지금 반통일, 반민족이었잖아요. 본인을 완전히 부정한 거죠. 머리가 좋으면 그렇게 말할 수가 없죠. 원래 북한에서 민족주의자란 말은 나쁜 말이었어요. 왜냐하면 사회주의에서는 민족, 피에 기반을 한 민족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 마르크스의 공산당 선언에서는 만국의 노동자의 단결하라 그러거든요. 노동자는 같은 민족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김일성이 1991년, 그때가 언제예요? 사회주의 붕괴될 때거든. 이때 머리를 바꿔요. 사회주의가 붕괴되니까 이데올로기가 필요하잖아요. 일본 마이니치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나는 공산주의자이면서 민족주의자다 이런 말을 해요. 그러면서 자기 항일 투쟁했던 걸 그걸 이제 끄집어내서 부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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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민족주의를 색채를 더해요. 사회주의만 갖고는 힘드니까, 망했으니까. 그래서 그 뒤로부터는 민족이라는 게 북한에서 거의 정신세계 통일과 민족이 같이 뿌리 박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와서 통일과 민족을 부정하는 거거든요. 왜? 대한민국이 너무나 잘 살고 강하니까 통일하기는커녕 통일 당할 것 같으니까, 또 같은 민족이라고 그러면은 영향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 평양문화보호법, 반동사상문화배격법, 나와 말 실수하면 잡아가고, 한류 보기만 해도 10년형, 제작해서 유포하면 사형, 청년교양보장법, 이게 다 뭐예요? 한국의 영향을 차단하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 살겠다고 통일민족 버리고 자기 독재만 유지하겠다 요 생각인데 통일민족을 지운 건 잘못한 거지. 왜냐? 북한은 통일에 대한 열정이 우리보다 훨씬 뜨거워요. 네, 뜨거워요. 우리가 가난한 것도 통일 때문이고 힘든 것도 통일 때문이고 통일만 되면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교육받아왔거든. 그러니까 통일에 대한 열정이 뜨거워요. 아주 뜨거워요. 그래서 옛날에 남북관계 좋을 때 저 친구들 만나면 이제 같이 술도 먹고 그러거든요. 북한 간부들이랑. 그럼 또 겁나게 뭐 취해서 뭐 조선은 뭐 별말 다 하고 막 이러다 갑자기 눈 부릅뜨고 이런다고. 우리는 돈이 없지, 어? 영혼은 너희들보다 순수해! 소리친다고. 왜? 그럼 우리는 통일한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우리가 막 주눅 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어떻게 돼요, 이제? 돈도 없고 통일도 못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지지. 그러니까 마지막 있는 자존심까지 짓밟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통일민족 개념을 지우라고 헌법에서 지우라고 그랬는데 엊그제 최고인민회의 했어요. 10월 상순에. 근데 통일민족 개념을 지웠는지 안 지웠는지 말을 안 해요, 지금. 그 다음에 통일민족 개념 삭제 지시한 지 거의 10개월, 12개월이 지나갔는데 그 누구도 통일민족 개념을 지웠는지 안 지웠는지 말을 안 하고 있고 주민 교양, 선전선동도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만일에 애국가에서 삼천리 지워버리고 헌법에서 통일 지우는데 아무런 설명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자기가 이젠 뱉어는 놨는데 다시 삼킬 수는 없고 계속하자니 주민 반발이 무섭고 이데올로기적 혼란까지 오는 거예요. 종합해볼까요? 권위는 할아버지 아버지 쫓아가지도 못해. 경제는 최악이야. 이데올로기적인 혼란이야. 정책적 혼선이야. 배운 건 없으니까 맨 김여정 나와서 쌍소리만 담아맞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아주 취약하죠.
김정은은 145kg로 추정이 되거든요. AI로 분석을 해보면. 그 다음에 아버지, 할아버지가 다 심혈관계로 급사했잖아요. 그 다음에 김정은 항상 이러고 있죠. 담배. 담배를 유치원에서도 피우고, 교실에서도 피우고, 핵무기 앞에서도 펴요. 그 액체연료 앞에. 불 튀면 터지거든요. 그 얘기는 항상 담배를 들고 있다는 얘기. 심지어 수해 현장 가는 그 보트에서도 그걸 들고 있어요. 현송월이라고 김정은 비서 있죠. 그 구찌백 들고 다니는 여자. 그 구찌백에 재떨이 들어있어요. 크리스탈 재떨이. 왜 큰 거 항상 그거 써. 그 다음에 성냥을 써요. 항상 이것도. 라이터 쓰는 게 아니라 성냥을 써. 그 지딸 김주애가 성냥 들고 다녀요. 이렇게. 자, 145kg에 심혈관계 가족 병력에 꼴초에 그 정도 하루에 한 4갑 5갑 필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취침 시간은 새벽 5시에요. 나와요. 기록 영화에. 나는 새벽 5시가 취침 시간이라고. 그리고 그 밤새 뭐 하느냐? 쓸데없는 일이에요. 예를 들면 뭐 애들 유치원 이름 짓는 거 싫어요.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 쓰는 애들 쓰는 책가방이 소나무 책가방이거든요. 그 김정은이 줬어요. 소나무처럼 튼튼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학습장, 민들레 학습장이거든요. 민들레 홀씨처럼 퍼지라고 그래, 지식이. 다 김정은이 진 거예요. 유명한 이름 다 김정은이 줘요. 그리고 한 번은 이제 북한 해군 함정이 침몰해요. 침몰해서 한 수십 명이 전사해요. 기록 영화에 나와요. 근데 김정은이 울면서 밤새 뭐 하냐? 그 사진을 하나하나 액자에 지가 집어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포장해서 갖다 주라고. 그런 일 하고 있어요. 그런 일. 아니, 그러니까 지도자가 해서는 안 될 일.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렇게 말해요. 나에겐 두 가지 그리움이 있다. 하나는 인민들이 배부른 모습을 보는 것. 또 하나는 잠이 그립다. 잠이 정말 그립다 그래요. 그러니까 누가 자지 말래요? 그 왜 하냐고 지금 사진 이거 하고 앉았고. 그러니까 쪼잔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지도자는 결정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꼭 새벽에 전화해요. 지가 안 자니까. 그럼 막 그게 또 감동이에요. 아, 수령님이 저 새벽에 잠도 안 주무신다. 노래도 있어요. 수령님 이 밤도 어느 험한 영을 어느 고개를 넘어가고 계실까. 노래도 있어요. 밤새 그러고 다녀요. 꼭 찾아가면 새벽에 찾아가. 그럼 막 사람들이 놀라는데 그걸 감동하는 것처럼 착각하는 거예요. 자고 있는데 찾아오면 환장하지. 보스가 새벽 3시에 전화하고 4시에 전화하고 그러면 감동해요? 그래서 수면 부족이라는 것도 국정원이 진단했어요. 그래서 수면 부족. 그 다음에 이 뾰루지가 있거든요. 이 뾰루지가 4년 동안, 5년 동안 똑같은 자리에 안 사라져요. 커졌다 작아졌다 해요. 커졌다 작아졌다. 김일성도 혹을 못 잘랐잖아요. 결국은. 죽었거든요. 자, 모두 종합해보면 어떻게 돼요? 몸은 종합병원. 몸은 종합병원이에요. 모든 뭐 여기, 심지어 여기 심장에 패치 붙인 것까지 들켰어요. 이렇게. 나와요. 그 대동강 TV 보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텐트 수술한 자국부터 시작해서 뭐 파스, 그 다음에 30살 때 지팡이 처음 찍고 나와요. 쩔뚝거리고. 그리고 겨울에도 샌들을 신어요. 이렇게 구멍 뚫린 거. 그러니까 몸은 종합병원이야. 자, 그럼 저기 지금 멀쩡하겠어요? 거기다가 또 하나, 김정은이 처음 등장한 게 김정일이 2008년 8월에 뇌경색 쓰러지고 나서 나왔거든요. 근데 13살짜리 여자애 김주애가 나왔잖아요. 2013년생. 13살도 아니지. 처음에 나온 게 2022년 11월에 나왔거든요. 그럼 9살 때 나온 거거든요. 그럼 평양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어? 김정은 나오고 나서 김정일 3년밖에 못 살았는데 김주애가 왜 나왔지? 저 여자애가 봉건적인 문화에서 3년밖에 못 사나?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죠?
김주애의 조기 등장도 사실은 레임덕, 엄밀히 보면 본인이 레임덕을 지금 인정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왜 그 여자를 데리고 다녀요, 지금? 그럼요. 2012년에 나와서 지금 2년 돼가거든요. 2년 됐네, 11월이니까. 한 40여 번 나왔거든요. 거의 70%가 미사일 쏘는데 군사 행보였어요. 같이 데리고 다녔어요. 그러면 김주애는 누가 봐도 후계자 수업을 받고 있다고 봐야죠. 그게 후계자, 북한은 후계자 수업이 있는 게 아니고 아버지 현지도 따라다니면 그게 후계자 수업이에요. 데리고 다니면. 그러면 그게 바로 후계자 수업인데, 그러면 저 어린애 여자애를 데리고 다녀? 그럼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어디 아픈가? 이럴 거 아니에요. 모든 게 이상징후죠. 북한은 민주주의의 민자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이씨조선, 일제강점, 천황제, 그 다음에 김씨 3대 세습이죠. 그러니까 김씨 외에는 지도자가 된다는 걸 상상을 못해요. 그러니까 김주애가 되겠죠. 근데 김정은도 배운 게 없어서 저 모양인데 만약에 김주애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허수아비 될 거 아니에요. 김여정이 뒤에서 봐주겠지만 김여정 머리 든 게 없잖아, 지금 담아내는 거 보면. 그러면 노동당의 정치국이라는 데가 있어요. 정치국 상무위원이 누구냐? 김정은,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 최룡해, 조직담당 비서 조용원, 그다음에 내각총리 김덕훈, 그다음에 이 군부 박정천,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럼 김정은이 죽으면 이 친구들, 정치국 상무위원들, 그다음에 정치국 위원 후보위원 합치면 한 30명 되거든요. 정치국 상무위원 중심의 집단 지도체제가 형성이 되겠지. 그러면 이제 김주애는 허수아비죠. 뒤에서 이 사람들이 결정하는 거지. 김여정은 권력 기반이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고 오빠 후광이거든. 자기 세력이 없거든. 이 사람들은 노동당에서 다 뿌리 깊게 받은 사람인데 김여정은 굴러 들어온 애거든. 그러니까 김여정은 설치겠지만 그러다 이제 제거당하겠죠. 집단 지도 체제가 있지만 이 집단 지도 체제는 오래 못 가죠. 그럼 어떻게 집단 지도 체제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분열이 있겠죠? 그럼 평소에는 정치력이 강한 놈들이 세지만 이거 흔들리면 누가요? 총 가진 사람들. 누구예요? 군부가 치고 올라오게 돼요. 군부가. 결과 무인 정권이 된다고, 고려시대처럼. 그러니까 이 안에서 분화하면서 이제 군부 중심의 독재 체제가 형성이 되겠지. 그러면 이 군부가 김주애나 김여정을 제거하든지 아니면 꼭두각시처럼 세워놓고 군부가 실질적으로 장악하는 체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만일에 김정은이 죽는다면, 급사한다면. 그런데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이제 쿠데타 이야기 많이 나오잖아요. 북한. 쿠데타는 안 일어나요. 단언할 수 있어요. 쉽지 않아요. 육군단, 북한의 12개 군단 중에 육군단이 없는 것도 쿠데타 사건 때문에 사라졌다는 게, 군단 자체가 없어졌다는 게, 그 다음에 프룬제 군사학교 출신 러시아 그 친구들도 이제 쿠데타 모의로 제거된 사례가 있거든요. 쿠데타가 왜 불가능하느냐? 철저한 감시체제예요. 총참모부가 합참이면 총정치국이라는 정치군인들이 따로 있어요. 얘네들이 감시해요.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시해요. 뭐냐? 몇 월 며칠 창밖을 보면서 뭐라고 말했다? 김정일 죽고 난 12월 2011년 12월 17일, 19일 날 이제 방송이 나오는데 그 방송 듣고 군인들이 뭐 했는지 기록물이 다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뭐 사단장 강태호 235 군부대 남포였는데 하늘을 바라보며 5분간 울면서 뭐라고 뭐라고 그랬다. 내려와서 자기 방에 가서 뭐라고 했다. 일거수일투족을 다 써놨어요. 심지어 소대장까지.
그러니까 북한군은 김정은의 명령이 없으면 부대 단위 이동이 안 돼요. 그 리용호 총참모장이라고 2012년 7월 달에 처형당한 인물이 있는데, 합참의장, 총참모장인데 김정은의 허가 없이 부대를 움직였다고 처형당했어요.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매일 감시하고 보고서가 올라가고 부대도 못 움직이는데 쿠데타가 어떻게 가능합니까? 옆에 있는 경호하는 친구들이 쏘는 거는. 근데 그것도 어려워요. 왜? 상호 감시하니까. 그럼 서로 말을 못 하잖아요. 말하면 누가 저기 될지. 그래서 쿠데타는 어렵다. 거의 불가능하다. 안 일어난다는 건 좀 그렇고 거의 불가능하다. 우발적인 총격이나 그 다음에 그 봤죠? 왜 최근에 나온 거 인민군이 사격하는데 뒤에 경호원들이 이 방탄복 입고 방아쇠 걸고 있는 거. 왜 그러느냐? 사격하는 애들이 이렇게 돌리면 바로 쏠 수 있으니까. 그런 상황은 모른다. 그 다음에 경호원이 우발적으로 쏠 수 있겠지. 그러나 체계적인 쿠데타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김정은의 급사 가능성과 그로 인한 권력체계의 와해 과정, 이게 가능성이 제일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일단 북한의 급변 사태 가능성은 항상 대비해야 돼요. 그러나 북한의 김정은이 죽는다고 해서 바로 민주주의가 들어서진 않는다. 루마니아 차우세스쿠가 민중봉기로 처형당했지만 그 뒤에 국민투표로 뽑힌 일리에스쿠는 차우세스쿠하고 똑같았어요. 똑같은 독재자였어요. 변화는 장기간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 스스로 변화하고 그 다음에 북한의 건전한 민주주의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격려하고 지원하고 그 변화를 통해서 언젠가 통일의 길에서 만나는 그런 중장기적인 전략을 가져야지 김정은 정권이 무너진다고 통일되거나 김정은 정권이 무너지거나 모든 게 해결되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통일과 한반도 평화는 아주 장기간의 긴 호흡으로 바라봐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모든 면에서 김정은 정권이 불안정한 건 확실하다. 그러나 조선 말기도 불안정하면서 오래 갔거든요. 그러니까 불안정하다는 게 꼭 붕괴를 의미하는 건 아니다. 그 다음에 김정은 정권이 붕괴하는 거지 북한이 사라지진 않아요. 그걸 항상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머니인사이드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만나뵈서 반가웠고요. 제가 운영하는 북한 전문 매체 대동강TV도 구독, 그 다음에 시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